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주님을 예배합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늘 하나님의 말씀과 묵상하며 또 주야로 묵상되어지는 말씀이 우리의 삶에 큰 힘이 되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때로는 어렵고 힘든 가운데도 하나님 늘 주 앞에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또 주의 긍휼을 바라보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성도들, 가정마다 품고 있는 기도 제목들 하나님 전도의 문을 열어 주옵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늘 가정과 심령 속에 충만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역대하 20장입니다. 역대하 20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680페이지입니다.
680페이지 역대하 20장 1절에서 우리 6절까지만 우리 한 절 한 절 읽겠습니다. 4절까지만 읽겠습니다. 1절에서 4절까지 읽겠습니다. 그 후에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들이 마온 사람들과 함께 와서 여호사밧을 치고자 한지라.
어떤 사람이 와서 여호사밧에게 전하여 이르되 큰 무리가 바다 저쪽 아람에서 왕을 치러 오는데 이제 하사손다말 곧 엔게디에 있나이다 하니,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매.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오늘 제목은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9절 말씀이 오늘 제목입니다. 18장은 참 여호사밧이 잘못된 길을 걸어갔습니다. 아합, 이스라엘의 왕 아합과 동맹을 맺었습니다. 그 동맹의 조건은 아들을 결혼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아합과 사돈을 맺고 그 아합의 제안, 길르앗 라못을 치자는 전쟁의 제안을 받게 됩니다. 결국 그 전쟁은 하나님이 인도하신 전쟁도 아니고 단지 아합의 욕심에 의한, 땅에 대한 욕심에 의한 전쟁으로 인해 큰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사밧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전쟁을 하기 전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신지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러나 400명의 이스라엘의 선지자들은 한결같이 엉뚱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거짓된 영, 마귀, 사단이 그 입 안에 들어가서 거짓의 이야기를 하고 올라가십시오, 전쟁하십시오 라고 다 일치하는 목소리를 낼 때 여호사밧은 또 한 번 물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때 선지자, 하나님의 선지자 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예언을 듣게 하셨습니다. 자, 오늘 미가야 선지자죠. 근데 오늘 20장에 보면 어떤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까? 1절에 그 후에, 그 후.
자, 이제 전쟁에서 돌아온 여호사밧은 예후 선견자에게 책망을 듣습니다. 그리고 기분 나빠하지 않고 다시금 제2의 종교개혁을 단행합니다. 가정에 또 재판관들을 때로는 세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있는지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느덧 모든 것들이 해결되고 잘 진행되는 것 같지만 여호사밧은 또 한 번의 위기를 겪게 된다는 겁니다. 1절 볼까요? 고백합니다. 그 후에, 그 후. 자, 이제 모든 게 잘 마무리되는 것 같지만 그 후에 위기를 경험하는데 1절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들이 마온 사람들과 함께, 자, 세 개의 나라들입니다. 모압, 암몬, 마온. 이 세 개의 나라들이 이제 동맹을 맺습니다. 연합을 해서 여호사밧을 치고자 한지라. 2절에도 보니까 치러 오는데, 자, 전쟁을 이제 하기 위해 달려온다는 것입니다. 세 개의 연합군이 오기 때문에 두려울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때 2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2절 시작.
어떤 사람이 와서 여호사밧에게 전하여 이르되 큰 무리가 바다 저쪽 아람에서 왕을 치러 오는데 이제 하사손다말 곧 엔게디에 있나이다 하니.
자, 큰 무리, 전쟁을 하러 오는 큰 무리가 온다는 것이죠. 이때 여호사밧은 두려워합니다. 3절도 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매.
잠시만요. 지금 제가 전화가 지금 계속 오고 있어서요. 지금 아래 급한 일 때문에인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보세요? 네. 제가 지금 예배 중이어서요. 금방, 아니 그게 아니라 제 엘리베이터 때문에 오신 거죠? 예. 제가 지금 오늘부터 공사가 지하에 엘리베이터 공사가 있어서 지금 차를 지금 빼달라고 연락이 <laughs> 계속 오고 그래서 여러분 죄송합니다. 3절 여호사밧이 어떻게 하여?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여러분, 어렵고 힘든 상황이 있을 때 위기 앞에 여호사밧은 무엇을 했죠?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얼굴을 구했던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의 삶 속에 어떠한 방법이 없을 때 여러분, 방법은 없지만 중요한 해결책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방향입니다. 아멘. 방법은 없습니다. 그러나 방향은 있습니다. 그 방향은 주께 얼굴을 구하는 것입니다. 주의 낯을 구하여 간구하여 온 유다 백성에게 무엇하라? 금식하라. 금식이라는 말은 그 이스라엘 유다 민족들에게 자기의 죄를 고백하라는 것입니다. 회개하는 것이죠. 금식은 결국 회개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간구할 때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며, 우리 4절을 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아멘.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사람, 자, 여호사밧이 일단 혼자 기도하는 사람이 될 때 여러분, 혼자만의 기도가 아닙니다. 여호사밧은 어떤 지혜가 있습니까? 혼자만의 기도가 아닌 왕으로서 모든 백성들이 함께 하나님을 구하도록, 찾도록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첫 번째 무엇입니까? 바로 금식입니다. 금식을 공포하며, 자, 그리고 하나님께 얼굴을 구할 때 4절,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그들의 반응은 일제히 왕의 명을 듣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무엇하더라? 간구하더라. 한 사람의 기도가 중요합니다. 한 사람의 기도가 온 민족의 기도의 불씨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기도의 불씨를 꺼트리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가 자녀들과 가정이 함께 기도하도록, 오늘 특별히 1장 13절에 보세요. 20장 13절에 보면 유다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아내와 자녀와 어린이와 더불어 여호와 앞에 어떻게 했더라? 섰더라. 보세요. 한 가정 전체가 기도하는 공동체가 됐습니다. 합심 기도가 되었습니다. 유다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아내, 자녀, 어린이 더불어 여호와 앞에 기도하는 자로 섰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방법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방향을 돌리시면 됩니다. 하나님을 찾으시면 그것이, 그 방향이 우리의 해결책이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자, 우리 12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2절 시작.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아멘. 자, 중간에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 이 큰 무리를, 큰 문제죠. 큰 어려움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자, 두 가지를 고백합니다. 무엇이 없고? 능력이 없다. 두 번째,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자, 무엇이 없다는 겁니까? 능력이 없고, 두 번째, 방법도 없다는 겁니다. 어떻게 할 줄도. 여러분, 우리 인생에 겪는 문제들 가운데 어쩌면 이 두 가지가 없습니다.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 모르겠다. 방법이 없다. 이것은 결국 자신의 무능함을 이야기하는 것보다 자기를 부인하는 겁니다. 나를 내려놓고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는 겁니다. 방향을 하나님께 돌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방향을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주의 얼굴을 구하고 낯을 구하고 간구하고 홀로 기도하는 것만이 아닌 가족 구성원, 가족 공동체가 여호와 앞에 서는 것입니다. 설 때 여러분 14절부터 하나님이 약속과 승리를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4절을 읽어보실까요? 다 같이 시작. 4절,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자, 5절도
여호사밧이 여호와의 전 새 뜰 앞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회중 가운데 서서.
아멘. 자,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모여와서 간구했고, 5절 여호사밧이 여호와의 전 새 뜰 어딥니까? 성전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장소가 중요합니다. 아멘. 기도는 골방에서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는 성전에서 하는 것입니다. 성전은 주의 이름이 있기 때문입니다. 주의 약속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의 전 새 뜰 앞에서, 여호와의 전 새 뜰 앞에서 여호사밧은 어디서 기도했습니까? 여호와의 전입니다.
하나님의 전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회중 가운데 서서 6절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하늘에서 하나님이시오니. 자, 5절에서 결국 12절까지는 여호사밧이 기도하는 겁니다. 그 기도의 내용들을 또 보여주고 있고 그는 5절에서 계속 12절까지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죠. 6절 하반절, 이방 사람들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지 아니하시나이까. 자, 보세요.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6절 능히 주와 맞설 사람이 없나이다. 할렐루야. 고백 속에, 기도 속에 무엇이 있습니까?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이렇게 신뢰하십시오. 이렇게 믿으십시오. 주의 권세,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능히 주와 맞설 사람이 없습니다. 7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하나님이시여 전에 이 땅 주민을 주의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을 주께서 사랑하시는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영원히 주지 아니하셨나이까.
자, 9절도 볼까요? 만일 재앙이나 난리나 견책이나 전염병이나 기근이 우리에게 임하면. 자, 이런 상황들이 올 때 보세요. 9절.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어떻게 하니? 있으니, 있으니. 여러분, 우리가 당하는 전염병, 또 어려운 기근, 나라적인 어떤 비상사태, 이런 모든 것들이 있을 때 여러분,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이제 해결책은 하나님 앞에 구하시는 우리 모두 되시길 바랍니다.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우리가 이 성전 앞과 주 앞에 서서 이 환난 가운데에서 무엇을 합니까? 주께 부르짖은 즉 기도하는 겁니다. 주께 부르짖는 것입니다. 자, 전쟁이 오는데 세 개의 나라가 연합해 오는데 여호사밧은 116만 명이라는 군사가 있습니다. 그러나 전쟁을 준비하거나 무기를 준비하거나 회의를 하기보다 그는 제일 먼저 하나님께 간구했던 것입니다. 주께 부르짖은 즉 두 가지 약속을 고백합니다. 첫 번째 고백합니다. 들으시고 구원하시리라. 할렐루야. 자, 두 가지 약속을 기도 가운데 고백합니다. 부르짖음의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분이 구원하신다는 겁니다. 이것을 믿으십시오. 들으심과 우리를 건지시고 구원하실 분. 이 전쟁은 결국 예후가 이야기했죠. 하나님이 진노를 내리시겠다라고. 그 진노, 이 전쟁은 숫자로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님을 여호사밧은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진노로 인한 전쟁이기에 이것은 하나님의 긍휼을 구해야 된다는 것을 여호사밧은 깨달았습니다. 따라서 방법과 방향은 하나님께 있다. 해결책도 하나님께 있다. 여러분 믿으십시오. 그래서 그렇게 구하고 나아갔던 그에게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내리셨습니까? 어쩌면 징계였지만 그 징계 가운데 여호사밧과 유다 나라를 구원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를 받는 가운데도 하나님은 긍휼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여호사밧이 자신과 혼자만이 아닌 백성 전체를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회개하며 기도하도록 만들 때, 주의 성전 앞에 설 때 하나님은 해결책을 주셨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가지고 있는 어떤 문제가 있어도 해결책은 있습니다. 그 해결책은 하나님이 주십니다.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십시오. 그리고 그분을 찾으십시오. 그분 앞에 서십시오. 자, 오늘 읽고 마치겠습니다. 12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아멘. 자, 능력도 없고 방법도 없을 때 한번 고백해 보실까요? 오직, 오직, 이것은 무엇입니까? 다른 말로 먼저, 먼저 주만 바라보십시오. 주를 구하십시다. 오직, 아멘. 주만 바라보나이다. 주만 바라봅니다. 오직 주만 바라봅니다. 그리고 주 앞에 주의 이름이 있는, 약속이 있는 성전에서 기도하는 여호사밧과 유다 백성들의 기도를 하나님은 들으셨습니다. 13절, 유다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아내와 자녀와 어린이와 더불어 여호와 앞에 섰더라, 섰더라. 그렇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여호와 앞에 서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이 새벽 기도가 홀로만의 기도가 아닌 이제 가족 전체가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는 기도의 공동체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사밧은 절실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매달렸습니다. 그런 자에게 하나님은 해결책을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능력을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구원은 어디에 있습니까? 기도의 장소에 있습니다. 여러분, 주의 전 성전에서 그리고 여러분이 있는 그 골방에서 간절히 구하시면 하나님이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실 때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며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구합니다. 여호사밧은 또 한 번의 위기를 경험하게 됩니다. 큰 무리가 다가올 때 능력도 없고 방법도 없을 때 하나님 자신의 머릿속에 나온 군대를 준비하기보다 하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즉시로 곧바로 그 문제 앞에 오직 먼저 즉시 여호와 앞에 낯을 구하여 간구하며 기도하는 여호사밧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자신만이 아닌 모든 백성들이 기도할 수 있도록 어떻게 할 줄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삶에 도움 되시고 우리의 인생의 피난처 되신 하나님께 기도한 여호사밧에게 길을 열어주셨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능력이 없습니다. 우리는 방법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방향을 돌리는 우리 모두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주여 한번 부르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음악이 끝날 때까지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